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구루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압축 렌즈는 사실 없다, 압축이란 용어는 마케팅적인 것을 고려해서 나온 것일 수 있다, 이런 말씀을 드렸죠. 마찬가지로 부정확한 용어, 하지만 굳어져 버린 용어에 대해서 하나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안 시력, 내 시력이 얼마인가 할 때 안경을 벗었을 때의 시력을 나안 시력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나안 시력이 0.1이 안 나오면 마이너스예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0.1이 안 나올 경우 마이너스 나안 시력이 있는 줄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죠. 그런데 마이너스는 없는 거죠. 0.1이 안 나오면 0.05, 0.03, 0.01, 0.01도 안 나오면 0.005, 0.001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영원히 마이너스로 갈 수 없죠. 왜냐하면 자연에는 실수만 있는 거죠. 음수로 갈 수가 없는 거죠. 현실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기억을 더듬어 보면 초등학교 1, 2학년 때도 누나들이 얘기할 때 0.1이 안 나와 그럼 마이너스야 뭐 이런 얘기를 하던 거가 기억이 납니다. 그러니까 아주 옛날부터 마이너스라는 용어는 있었다는 것이죠. 언어라는 거는 한번 굳어지면 바꾸기가 정말 어렵죠. 어떤 시표에는 0.05가 있어요. 0.1이 끝이 아니고 0.05 해가지고 그 시표가 또 있습니다. 0.05라는 것, 0.01이라는 것이 의미하는 게 뭔가, 1.0이라는 것은 100m 전방의 어떤 물체를 잘 본다. 0.1이라는 것은 10m 앞밖에 못 본다는 거죠. 0.05라는 거는 5m 앞밖에 못 본다는 거죠. 0.01은 1m 앞밖에 못 본다는 것이죠. 0.005는 50cm 앞밖에 못 본다는 거고요. 0.001은 10cm 앞밖에 못 본다는 것이죠. 100m 앞을 봐야 되는데 내가 0.1이 안 나오는 거 분명해. 그런데 나의 나안 시력을 정확히 알고 싶어. 내 시력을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은 없느냐? 방법이 있죠. 3m 공간에 해당하는 시표가 있고요. 5m에 해당하는 시표가 있습니다. 그거는 조정하기 나름이죠. 6m짜리 시표가 있을 수 있겠죠. 6m 앞에 판을 놔두고 차트 프로젝트를 쏴주는 거죠. 6m가 좋을까요? 3m가 좋을까요? 6m, 5m 이상이 좋죠. 왜냐하면 5, 6m부터 무한대거든요. 3m는 수정체가 약간 조절합니다. 좀 가까워지니까. 책을 볼 때는 수정체가 더 두꺼워지지 않습니까? 3m 정도는 그렇게 많이 조절은 하지 않지만 약간 조절한다는 거죠. 그게 한 도수 정도 됩니다. 3m 시표를 놓고 원거리 시력 검사를 했을 경우는 그 한 도수 정도를 감안하고 이 사람이 한 도수 정도를 조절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마이너스 200 도수가 나왔다면 마이너스 175 정도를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재조정을 조금 해줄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어찌됐든 3m 시표를 놓고 시력 검사를 했다고 해보자고요. 0.1 시표를 보는데 안 보여요. 그러면 0.1 시표를 띄워놓고 나안 시력이니까 안경을 벗어야 되겠죠. 지금 안 보여요. 한쪽 눈을 가리고. 그런데 이렇게 다가갔어요. 지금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저 판에서부터 여기까지를 재는 겁니다. 이렇게 눈까지를 재야 되겠죠. 1m 86입니다. 0.033 곱하기 1m 86이었잖아요. 0.06138이 됩니다. 0.05보다는 좀 잘 보이고 0.1보다는 안 보이는, 그러면 5m 시표에서는 어떻게 할 것이냐? 0.02를 곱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6m 시표에서는 복잡하잖아요. 식을 만들 수 있겠죠. 3m 시표라면 3분의 본 거리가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2m에서 보였다 라고 한다면 3분의 2 곱하기 0.1을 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5m 시표라고 한다면 5m에서 2m 다가갔을 때 0.1이 보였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하는 거죠. 0.0666 나오죠. 아까 말씀드린 0.06 얼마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1.86m였기 때문에. 이걸 계산해 볼까요? 0.04가 되는 거죠. 이런 식을 외우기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5m에서 0.1이 안 나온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다가가는데 2.5m에서 0.1이 보였다. 그러면 5m의 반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0.1의 반은 얼마입니까? 0.05죠. 0.05가 나오기 위해서는 2.5에 얼마를 곱해줘야 되느냐, 이걸 계산을 하면 되겠죠. 2.5 곱하기 0.02를 하면 0.05가 나오죠. 그러니까 0.02라는 것이죠. 3m를 생각해 봅시다. 3m 시표에서 1.5m 갔을 때 0.1이 보였다 라고 한다면 0.1의 반이죠. 그러면 0.05죠. 1.5에 얼마를 곱해야 0.05가 나오나를 보면 되겠죠. 0.033을 곱해줘야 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0.1이 안 나오면 0.05나 0.06 뭐 얼마 이렇게 얼마든지 계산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줄자를 이용해서. 마이너스라는 나안 시력은 없다는 것. 언어라는 게 한번 굳어지면 그렇게 되죠. 그렇지만 여러분 0.1이 안 나오면 100m를 봐야 되는데 지금 10m도 못 본다는 거기 때문에 이게 눈이 얼마나 나쁘다는 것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경각심을 좀 가진다는 의미에서 마이너스인가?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이구루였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